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풍제약으로 아침에 시초가 매매를 보고 저점 8까지 내려갔었죠. 어제 시간 외에 어떻게 마이너스 되는 거 보고 오늘 어떻게 어제 미국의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여러분들 아십니까? 어제 한 400, 다우가 400포인트, 나스닥이 한 100포인트, 예, 이상 올랐었는데 장 마감하기 1시간 남겨놓고 어떻게 그 포인트를 다 내뱉었죠. 일명 말해서 뭐다? 정강 후약이 됐죠. 엄청나게 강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싹 다 뺐죠. 그래서 어떻게 저는 아침에 신풍제약 그리고 드림텍을 보고 있었죠. 어떻게? 신풍제약은 그래서 마이너스 아침에 개 팔아 시가 마이너스 3.5에서 출발해서 저점 8포인트까지 내려갔죠. 그래서 어떻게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저점에 내려갔을 때 어떻게 개 팔아 하면 어떻게 거래량이 빵 터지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얼마든지 어떻게 장은 올라온다. 왜냐? 거래량이 빵 터지면 수급이 빵 붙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붙으면 어떻게 된다? 치고 올라온다. 그래서 어떻게 마이너스 8에서 잡아 돌렸을 때 항상 어떻게 기다렸다가 밀고 올라올 때 잡아 돌렸을 때 제 유튜브 앞에 보면 나옵니다. 잡아 돌렸을 때 어떻게 한다? 산다. 그래서 매수 어떻게 마이너스 7에 사서 어떻게 플러스 20까지 그럼 어떻게 27% 수익이죠. 여러분 어제 제가 어떻게 여러분에게 총 정리해서 보여드렸 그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신풍제약이 아마 제일 강했을걸요. 녹십자도 여러분 어저께 보여드렸죠. 녹십자는 벌써 어떻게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빠방빵빵 빠방빵빵. 지금 고점 대비 많이 밀려 내려왔죠. 15%까지. 그래서 어떻다? 괜찮다. 신풍제약, 구청제, 펜, 벤다, 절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1위 종목이죠. 지금 거의 정지 화면이죠. 완전히. <laughs> 그만큼 샀다. 앉아. 아침 9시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9시에서 9시 반.
빠르면 9시 25분, 30분, 35분, 40분까지는 어떻게 도떼기 시장 됐다가 그 다음부터 어떻게 조용하게 지수가 조용해지죠. 점점. 오늘 코스피도 개파락, 개파락, 코스닥도 개파락, 누가 산다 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개인만 쌍끌이 매수. 어떻게 된다? 지수로 가면 개인이 매도를 여러분 빼고요. 매도로 돌아서지 않는 이상 어떻다? 수익 날 수는 없다. 근데 어떻게? 여러분들 어떻게? 수익이 가능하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익이 얼마든지 가능하죠. 이제 드림텍, 신풍제약. 이제 드림텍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여러분, 신풍제약, 드림텍, 신풍제약, 드림텍, 임팩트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제 드림텍도 여러분에게 수익을 빵빵 해주고 있죠, 지금. 네, 이렇게 보이시죠? 전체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코리아, 코스피, 코스닥, 러시아, 홍콩, 중국 쭉쭉쭉쭉 다우가 보이시죠? 아침 항상 무조건 눈에 항상 들어와야 됩니다. 다우 어떻게? 어저께 어떻게 400포인트, 그다음에 나스닥은 100포인트였는데 어떻게? 플러스 1.5, 1.5였는데 어떻게 됐다? 여러분 마이너스로. 나스닥 보이죠? 1.5에서 2.13이니까 어떻게? 3.5포인트가 빠진 거예요. 고점 대비 어떻게? 3.5, 3.6, 3.7 거의 4%가 빠진 거죠. 나스닥 같은 경우가 4%. 이해가시죠?
되었습니다.
여러분 드림텍 어떻게? 신풍제약을 동시에 다발로 수익 실현하는 장면을 가고 있습니다. 왜냐? 갭하락했을 때는 여러분 매수 안 하시죠? 갭하락했을 때 어떻게? 거래량이 빵 터졌다는 얘기예요. 그때 어떻게? 윗꼬리 잡아 돌렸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된다? 수익은 극대화된다. 제가 말씀 안 드렸죠? 항상 어떻게? 갭 상승해도 거래량 빵, 갭 하락해도 거래량 빵. 어떻게? 수급이 빵 터지면 어떻게 된다? 거래량이 빵 터지면 무조건 수익이다. 지금 저점에서 어떻게? 드림텍도 어떻게 올라오죠? 마이너스 5%에서 지금 어디까지? 플러스 3까지. 신풍제약은 어떻다? 마이너스 8에서 20%까지. 여러분 임팩트 very very good. 오늘도 잘 갑니다. 드림텍, 신풍제약 날아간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에게 눈치 센스가 있으면 어떻게 빨리 캐치하시겠죠. 어저께 눈에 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눈에 훅훅 어떻게 팍팍 팍팍 들어오셔야 되죠.
신풍제약 어떻게? 드림텍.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150억이고 시가총액이 4천억이 채 안 되기 때문에 또 이게 단순하게 valuation을 할 건 아니지만 좀 너무나 싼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서는 관심 있게 좀 볼 필요가 있는 기업이겠다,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가능하다. 얼마든지.
네, 두 기업에 대해서 설명 들어봤고요. 목표 주가까지 포트폴리오 수익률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하한거래 선택 보고 계십니다. SK 반도체 수익률 좋네요. 16.3% 기록하고 있고요. 유니셈과
호가창 체결량 보이시죠? 매도 잔량, 매수 잔량, 호가창. 저점에서 잡아 돌린 거예요, 여러분. 저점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저점에서 계속 마이너스 5%에서 어떻게? 플러스 3%까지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드림텍은 13,150원이 역사적 신고가예요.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13,150원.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보이시죠? 저 위에 호가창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역사적 신고가예요. 항상 이런 것도 여러분 체킹해 드려야죠. 모르셨죠, 여러분들은? 그냥 왜 올라가는지 이런 걸 분석 못하죠. 왜냐? 갭하락해야지 거래량 빵 터지고 어떻게? 역사적 신고가를 뚫기 때문에. 이해가십니까, 여러분? 드림텍, 신풍제약 드림텍 매매 기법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역사적 신고가 두 틱 밑에 딱 수익 실현하고 어떻게? 눌림을 주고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떻게 하다 보면 됩니다. 별거 어려운 거 없어요. 이러면 잘 보이십니까? 자, 다 보이시죠? 하면
에이티스테크놀로지, 삼성중공업 마이너스 수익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해가시죠? 그게 몸에 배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든
박찬일 파트너의 포트
자꾸 하다 보면 몸에 밴다. 이 보이시죠? 역사적 신고가 없죠? 매물이. 그래서 어떻게? 위로 올라간다. 여러분들 연봉을 안 보시잖아요. 연봉, 월봉, 주봉, 일봉을 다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십니까? 여기가 13150 어떻게? 2019년 3월, 작년 3월 달에 역사적 신고가 찍고 나서 이때까지 보이시죠?
가운데 종목별 엇갈린
드림텍.
먼저 여전히 코로나19
어찌 보면 작년 올해가 좀 회사가 1년 반 된 회사인데 어떻게? 벌써 어떻게? 뚫고 있죠. 역사적 신고가. 오늘 뚫을까 안 뚫을까? 뚫으면 빵 날아갑니다. 빠라바라빵 빵빵. 이해가십니까? 드림텍 신풍제약. 신풍제약 어떻게? 마이너스 8에서 플러스 20까지 28%. 드림텍 어떻게? 5%에서 3%까지 8% 현재 수익 구간에서 어떻다? 근데 어떻게? 뚫고 올라간다. 역사적 신고가. 위에는 매물이 하나도 없다. 여러분 이해가시죠? 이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눈에 어떻게 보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코로나19 속에서
눌림을 팍팍 주고 있죠.
보이고 있는데요. CJ제일제당 2% 상승하면서 52주 신고가 경신했고요. 언택트 대표주들은 그간의 상승세를 뒤로하고 연일 약세 보이는 모습입니다. 네이버 하락하고 있고 카카오 역시 부진한 모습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언택트 대장주들은 조금 약세 보이고 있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눈에 훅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어떻게? 눈에 훅 들어오셔야 돼요. 여러분 들어오나? 안 들어오시나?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하면
중국 기업 퇴출시킨다.
네.
트럼프의 미중 회계협정 파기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2013년에 맺은 이 회계협정을 파기할 계획이라고 보도가 나온 건데요.
눈에 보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에 대한 탄압을 예고한다는 해석과 함께 오늘도 희토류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상승 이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떻게? 코로나 대장주죠. 오늘도. 왜냐, 어제 미국이 상승을 했으면 다른 종목들이 날아갔을 건데 어떻게?
티플렉스 현재 5% 상승하고 있고요. 신화대는 외국 기업으로부터 처음으로 기술 특례 승인에 성공했죠.
대폭락을 이뤘죠. 장 마감 1시간 전에.
어제 코스닥 상장 첫날부터 강세 보였었는데요.
오늘도 1위가 어떻게? 구충제, 신풍제약,
오늘까지 그 상승 흐름 이어지면서 현재 상한가 기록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수소경제 활성화 기대에 연일 관련주들 부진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치료제, 코로나 진단. 오늘 먼저 상위권 위로 쫙 올랐죠. 백신 진단, 면역, 항생제 위로, 줄기세포까지 위로 쫙 임팩트하게 올라가 있죠.
코오롱머티리얼은 수소차 분리막 원천 기술을 확보한 기업인데요. 오늘 오후에 문재인 대통령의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 발표를 앞둔 가운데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총정리하자는 유튜브 보시면 여러분 어떻게 수익은 다 났을 거예요.
현재 코오롱머티리얼 15% 상승한 모습입니다.
왜냐, 그 종목이 어떻게 거의 다 위쪽에 상방으로, 다른 종목 어떻게 다 하방인데 개파락에서 지하를 뚫고 가는데 제 종목 정리한 종목 어떻다?
현대바이오도 살펴보겠습니다. 대주주 CM팜이 또 무보통 항암제 2호 폴리플라틴을 개발하면서 8% 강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요.
다 수익 구간에 와 있다.
LG전자 관련 이슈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분할로 어떻게 매수해서 비중만 조절해서도 다 수익 구간 다 틀리죠.
메르세데스 벤츠가 오는 9월에 국내에 예정된 신형 S클래스에 LG전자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적용할 계획인 것으로 확인되면서 상승을 주고 있는데요.
28%, 8%, 10%, 상한가 간 종목 30% 많죠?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그 자동차 내부 좌석의 온도나 속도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30%, 28%, 25%, 20%, 10%, 5%, 8%, 10%다 있습니다.
현재 LG전자 3% 상승해주고 있고요.
어디 총정리 정리해 유튜브 보시면 다 나와 있겠죠, 여러분.
솔리드 상승세 이어주고 있습니다. 솔리드의 경우에는 연쇄 상승세 이어주고 있는데요.
Very very good.
현재 다소 조금 탄력받으면서 8%까지 올라준 모습이고요.
연봉 보이시죠? 역사적 신고가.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고영도 부진한 실적을 기록하면서 조금 약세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현재 2% 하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빼고 개인이 매도 치지 않는 이상 어떻다?
씨에스윈드는 또 대규모 자사주 처분 소식에 좀 크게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주가는 지하로 간다.
현재 3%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슈 추천주 전해드렸습니다. 네, 출발 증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간단하죠? 장이 점점 조용해지기 시작하죠. 9시 40분. 아침에 도떼기 시장에서. 저는 어떻게? 짧고 굵게 빠방 차고 저점에 차에 사죠. 신풍제약. 신풍제약도 이제 밀려 내려오겠죠.
자, 고점 대비 앉아 서서히 밀려 내려오죠. 왜냐, 오늘 2시에 발표가 있잖아요. 대통령 발표가 있기 때문에 다 그 전에 어떻게 코로나 쪽으로 먼저 움직이죠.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마이너스 8에서 20%까지 눈에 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눈에 훅 훅. 안 들어오시면 안 된다. 이해가시죠, 여러분? 호가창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3분봉 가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눈에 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눈에 훅 훅 어떻게 훅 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 들어와야 된다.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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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임팩트하죠? 여러분들 어떻게 개 팔았을 때 여러분들 안 사시잖아요. 어떻게 개 팔았을 때 사셔야지. 어떻게 실력이다. 여러분 어떻게 하다 보면 가능하다. 처음에는 힘들어요, 여러분들. 근데 하다 보면 돼요. 여러분들 얼마든지. 이해가시죠? 신풍제약.
화려한 축제보다 빛나는 장식보다 가우디의 섬세함에 긴 시간 동안 빠져 있었던 당신.
눈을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드림텍 신풍제약 임팩트하죠.
오늘의 당신은 푸르지오에 삽니다.
일별 내리짐 제가 여러분의 수익 둔 구간입니다. 보이시죠? 예술이죠, 예술.
솟아난다. 신이 난다. 지금 샴푸했거든요. TS 아시죠?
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신풍제약.
TS다.
드림텍도 어떻게 그냥 밀려 내려오기 시작하죠. 고점에서 여러분 어떻게 볼 줄 아셔야 된다. 왜 움직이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흐름을 눈으로 보이시나요? 이러면 다 보이시죠? 여러분 차트 맞춰 들라니까 이러면 보이시나요? 다 들어오죠. 오케이 바리 됐어. 여러분 눈에 다 들어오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오케이 바리 됐어. Thank you thank you. 차트 오케이 됐어.
여러분 잘 보이면 돼요. 저도 잘 보여야 되겠지만 다 보이시나요? 디테일하게 보이시죠? 수급도 보이셔야 되고 여러분 실시간 다 보이시죠? 너 이리와. 네. 수량 보이시죠? 그럼 다 보이시죠? 여러분도 대발이 됐어. 아주 좋아요. 임팩트예요. 보이셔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눌림을 주고 어떻게 올라오는지 이렇게 차트 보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셨죠? 네, 혹 들으셔야 됩니다.
가파른 실적 성장세가
어떻게 저는 저점에서 드림텍을 또 다시 뺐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익을 극대화 내야죠, 여러분도. 어떻게 극대화.
올해 7월 3일주까지 예상되는
좀 오래 가야 잘 보일까요? 잘 보이시죠? 디테일하게 훅 들어오시죠?
같은 기간 동안의 예상 순이익이
그럼 들어오시죠? 다. 네, 아주 좋아요. 됐어. 드림텍도 다시 치고 올라오죠.
초부터 올해 7월 3일주까지 예상되는
신풍제약 수익 실현하고 드림텍 또 끊어서 갈게요, 여러분. Very very good. 신풍제약 드림텍.